세상에는 우리가 어떻게 보면 생존 경쟁 시대입니다. 그런 사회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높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 낮은 사람이 있고, 다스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한 다스림을 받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마다 다스리는 사람이 되고 싶어 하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싶어 하고, 강한 사람이 되고 싶은 마음이 우리 인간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우리는 경쟁 사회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로마의 세력을 꺾고 최고의 권좌에 오르면 그 좌우에 누가 앉을 것인가에 대해서 이 제자들은 관심이 많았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그 제자들은 다 좌우에 앉고 싶었던 거지요. 근데 누구도 말은 하지 않고 쉬쉬하다가 아주 성질이 급한 야고보와 요한이 먼저 어머님을 대동해가지고, 예, 예수님께서 높은 권좌에 오르시면 우리 야고보와 요한이 좌하고 우에 앉게 해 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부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소식을 들은 제자들이 기분이 좋았겠습니까? 안 좋았겠습니까? 안 좋았지요. 왜냐하면 내가 그 자리에 올라가야 되는데 어디서 야고보와 요한이 그 자리에 올라간단 말인가? 그럴 수는 없지. 그리고 제자들끼리 화를 내고 그렇게 했습니다. 왜냐하면 누구나 다 인간의 마음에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싶은 마음이 있었던 겁니다. 높은 자리를 다투고 그렇게 있는 제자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교훈을 하셨는데 그 교훈은 세상 사람들이 가르치는 교훈과는 달랐습니다. 어떤 교훈인가 하면 영광의 자리에 앉기 위해서는 먼저 낮아지고 섬기는 자가 되고 죽어야 된다, 그런 말씀하신 거예요. 세상 사람들과의 어떤 그런 생각과 전혀 다른 말씀하셨는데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육 절 이십팔 절 말씀에 너희 중에 위대하게 되고자 하는 사람은 남을 섬기는 사람이 되고 으뜸이 되고자 하는 사람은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된다. 인자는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고 섬기려 왔고 많은 사람들을 위하여 대속물로 자기 목숨을 내어주기 위해서 왔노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이 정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 알아듣고 이해를 해야 되는데 아마 이 제자들이 이해를 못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친히 어떻게 하셨습니까? 오늘 본 말씀을 보게 되면 친히 예수님께서 행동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성찬, 성만찬을 행하는 자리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는데 예수님께서 자리에 일어나셔서 겉옷을 벗으시고 또 수건을 이렇게 허리에 동이시고 큰 대화에다가 물을 가득히 담아서 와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습니다마는 그 당시, 그 당시에 근동 지역에는 다 사막이지 않습니까? 예, 샌들을 신었고 사막 지역이기 때문에 이 발에 먼지가 다 묻는 거지요. 그러면 집에 들어올 때 처음으로 하는 것이 뭔가 하면 손을 씻고 발을 씻는 일입니다. 지금은 우리가 스스로 씻습니다마는 그 당시에는 종이 있었기 때문에 종들이 주인의 발을 씻기셨, 씻겼습니다. 그것도 하인 중에 제일 비천한 하인이 그 주인의 발을 씻겼는데 오늘 만찬석의 자리에서 누가 제자의 발을 씻겼습니까? 예수님이 씻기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스승이시고 구주이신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습니다. 제자들 마음이 얼마나 불편하고 황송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행하신 후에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하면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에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본을 보였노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은 이제 예, 봤지? 어? 너, 너 봤지? 내가 너의 스승이고 내가 구주인데 그 말이 맞긴 맞아. 근데 내가 먼저 너희에게 본을 보였지? 그러니까 너희들도 그렇게 행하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너희에게 행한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고 본을 보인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육 절 말씀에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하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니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뭐가 있다고 그랬습니까? 복이 있으리라. 아멘. 복이 있으리라. 아멘.
여러분, 섬김이란 것은 오늘 본 말씀을 통해서 볼 때에 당연히 섬김을 받아야 할 자가 섬김을 받지 아니하고 도리어 섬김의 삶을 우리가 어떻게 보면 섬김을 우리가 받아야 될 사람이 섬기는 것, 이것이 어떻게 보면 오늘 바른 섬김의 자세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 세상의 섬김의 원리가 전혀 다른 거예요. 낮은 자가 높은 자를, 약한 자가 강한 자를 섬기는 것이 세상의 섬김의 원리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본 말씀 보게 되면 이 섬김의 주체는 먼저 부름받은 자들이 서로서로 실천해야 된다. 먼저 된 자가 나중 된 자를 더 섬겨야 된다. 그런 말씀하고 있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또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하면 은사를 더 많이 받은 자가 그 받은 은사로 먼저 실천해야 된다. 섬겨야 된다. 왜냐하면 은사라는 것은 남을 섬기고 봉사라고 주신 거기 때문에, 하나님께 주신 거기 때문에 우리가 먼저 섬기고 먼저 우리가 봉사해야 된다. 그런 말씀인 거예요. 로마서 십이 장 사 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이 각 사람에게 주신 은사들은 내가 노력하여 얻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것이라 그랬어요. 이 은사를 받은 사람은 은사를 주신 자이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바로 섬기고 봉사의 자세를 가지고 받은 은사를 사용해야 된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섬김의 구체적인 대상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십사 절 하반절 말씀 보니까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너희도 서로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섬김의 대상이 어떻게 보면 가까이 있는 사람인 거예요. 예. 가까이 있는 우리 성도들, 아니면 오늘 읽지 않았습니다만은 갈라디아서 육 장 십 절 말씀 보게 되면 기회 있는 대로 우리 성도들이 착한 일을 행하는데 더욱 믿음의 가정에게 할지니라. 가정에게, 가까이 있는 사람부터 우리가 섬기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한 걸음 더 나가서 이 말씀은 우리가 섬겨야 할 대상은 우리가 한정된 몇 사람이 아니고 더 나아가서 우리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섬기는 것이 예수님의 마음이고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섬겨야 되는가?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아주 간단하게 말씀하셨는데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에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린 것이 마땅하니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 죽으셨고, 그것을 섬김의 사역을 다 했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도 예수님처럼 섬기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섬기는 자는 자기의 섬김을 잃어버려야 됩니다. 내가 섬겨놓고 에헴 나는 이 정도 섬겼는데 사람들이 안 알아주네, 그게 아니에요. 섬기는 것은 섬기는 대로 끝나야 되는 겁니다. 그 섬김이 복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런 삶을 사셨는데 이 섬김을 대해서 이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 이하의 말씀을 보게 되면 최후의 심판의 장면이 나옵니다. 그 장면이 나오는데 그때에 보좌에 앉으신 주님께서 심판을 하시는데 목자가 양과 염소를 갈라 놓듯이 오른편에는 악인을, 어, 오른편에는 의인을, 왼편에는 악인을 그렇게 놓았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는데 삼십오 절, 삼십육 절 말씀 보게 되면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주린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셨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벗을 때 옷을 입혀주었고 병들었을 때에 돌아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 보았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그런데 오른편에 있는 의인에게 이 말씀했던 거예요. 자, 그런데 보세요. 이 의인이 뭐라고 말했는가 하면, 언제 우리가 그렇게 했나이까? 우리가 언제 그렇게 했나이까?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걸 주었고 벗을 때 옷을 입혀주었고 병들었을 때에 돌아보았는데 내가 언제 그렇게 했습니까? 언제 주의 주리신 것을 보고 그렇게 제가 목마른 것을 보고 마시게 했습니까? 라고 반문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가 하면 이 땅에서 한 선한 일에 대해서 섬김에 대해서 까맣게 잊어버리고 있습니다. 무슨 말씀인가 하면 섬김이란 것은 순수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런 섬김이 바로 참된 섬김입니다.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너 이렇게 섬겼고 저렇게 섬겼지, 그렇게 내가 복을 줄게. 아니, 내가 모르, 섬겼는지 잘 모르겠는데요.
근데 보세요. 왼편에 있는 염소에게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라고 계속해서 말씀하셨는데, 그때에 그들이 뭐라고 대답하는가 하면, 주여 우리가 언제 그렇게 하지 아니했습니까? 이 말씀은 뭔가 하면 했긴 했어. 자기들도 보니까. 예. 했긴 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주여 언제 우리가 그렇게 안 했습니까? 아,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우리 했다 아닙니까? 다. 목마를 때에 마실 것도 줬고 어렵고 힘든 사람을 도와줬고 했지 않습니까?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대가를 바라고 섬기는 섬김은 참된 섬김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니라. 여러분, 작은 자들을 잘 섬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교회를 돌아보시고 교회에서도 더 작은 자를 우리가 돌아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유월 십일일자에 있는 어, 그 뉴스를 보니까요, 흑인 남성, 우리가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어, 조지 플로이드라는 사람이 어, 이렇게 죽게 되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흑인들이 이 이제 어, 이 평등해야 된다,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 이제 인종차별 때문에 데모를 합니다. 데모를 하는데, 데모를 하면 어떻습니까? 어지럽겠죠. 막 피켓 들고 막 그러다 보니 쓰레기들이 너무 많잖아요. 근데 이 고삼인데 열여덟 살 되는 이 소년 안토니 그윈이라는 이 학생이 있습니다. 이 흑인인데 이 학생이 새벽에 나와서 한 시에 그 거리를 청소하기 시작합니다. 새벽에 밤새도록 청소했는데 열 시간 동안 청소를 했습니다. 거기 데모하는 많은 사람들이 어지럽혔는데 사람들이 아침에 일어나서 청소하려고 보니까 깨끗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것이 소문이 났습니다. 예, 열여덟 살 이 소년이 이렇게 지역사회를 위해서 그 섬김의 모습을 이렇게 보여줬다고 이 씨엔엔 방송에, 방송에 나왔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방송을 보고 사람들이 감동을 받은 거죠. 고삼 학생이 밤이 새도록 거기에 있는 청소를 했다고 그러니까 감동이 되었던가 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아주 돈이 많은 사람이 이 학생에게, 이 안토니 그윈이라는 학생에게 스포츠카를 선물했습니다. 예. 저, 어, 학생이 이 그 안토니 그윈이라는 학생인데 저 사람이 감동을 받아가지고 이 스포츠카를 선물했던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열여덟 살이니까 뭐 차가 있긴 합니다만은 이 보험을 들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보험회사에서 또 감동을 받아가지고 그 보험회사에서 이 보험료를 내줬다는 겁니다. 이 학생이 이제 고삼이니까 대학을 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또 어떤 사람이 감동을 받아가지고 내가 사 년 동안 너 대학원 등록금 다 대줄게. 그래가지고 이것이 다시 한번 또 이 방송을 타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섬김이라는 것은요, 기적 같은 일입니다. 섬김이라는 것이 우리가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손해보는 것 같고 내게 없어지는 것 같고 그렇지만 그런 것이 아니고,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헌시고 헌, 섬기고 우리가 그렇게 봉사하고 나아갈 때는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시는 겁니다. 섬김의 삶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들이 더욱더 기적 같은 삶을 체험할 수 있는 우리 도흥교회 모든 성도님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한번 찬양드리겠습니다. 당신의 그 섬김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겸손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섬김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겸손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믿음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 당신의 그 충성이, 당신의
그 충성이
천국에서 주님이 주님이 기억하시면 족하리. 주님이 기억하시며 족하리. 예수님 사랑으로 가득한 모습, 천사도 흠모하는 아름다운 그 모습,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 당신의 그 순종이, 당신의 그 순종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사랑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찬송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헌신이 천국에서 해같이
주님이 기억하시며 족하리.
주님이 기억하시며 족하리. 예사는 사명으로 가득한 모습 천사도 흠모하는 아름다운 그 모습 천국에서 해같이
주님이 주님이 기억하시며 족하리.
주님이 기억하시면 족하리. 예수님 사랑으로 가득한 모습 천사도 흠모하는 아름다운 그 모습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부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주님의 제자들이 되셔서 주님께서 행하신 대로 서로 섬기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들 가운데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고 또 제자들에게 친히 본을 보여주신 그 섬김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섬김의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삶이 섬김의 삶이 되어지게 하시고 우리 도흥교회가 지역사회와 믿지 않는 많은 사람들에게, 어렵고 힘들고 헐벗은 사람들에게 우리가 섬김의 사명을 잘 감당해서 하나님의 더욱더 큰 복을 받아누릴 수 있는 우리 도흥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 귀한 예물을 드립니다. 하나님께 절기 예물을 드리고 십일조 예물을 드리고 건축 예물을 드리고 선교 예물을 드리고 또한 결혼식을 하나님께 잘 마치게 하며 감사드리는 또 감사예물을 드리고 그 외에 하나님께 주신 은혜에 감사하여서 귀한 예물을 드리는 손길들이 많사오니 하나님께서 이 가정 가정마다 반복을 내려주시고 주님 은혜가 가정과 삶들 가운데서 늘 차고 넘쳐서 감사와 기쁨이 늘 가득히 채워질 수 있는 귀한 도흥교회 모든 성도님들 예물을 드리는 귀한 가정들이 다 되어지게 하옵소서. 믿사오며 축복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우리 다 일어나셔서 우리 주기도 찬양 드림.